니도 꾼다? 찍는다?
아, 아, 이, 아, 야도 찍는구나. 이런 거 해가지고 고기 구워가 먹는 거 한번 찍어놔봐.
우리 벽난로에 고기 구워 먹는다.
접시 좀 갖다 줘.
현재 이십이 분 십육 초.
어디 보자. 나오나? 그래. 잘 나온다. 근데 조명 켜줄까? 야지.
아, 괜찮아요.
조명도 있어요.
조명 있어.
용가리 맛있겠지?
네.
이게 진짜 삼겹, 숯불 삼겹살이야. 이영민이 뭐하니?
유튜브 봐요.
이 이거 찍는 거 아니다, 임마. 동영상, 임마. 이 동영상 여기 요걸 찍어, 동영상이지, 임마.
근데 이제 마누라 가져야지. 갖다 가면 고기 내놔.
또 뭐야, 저, 저, 선어는 완전.